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엄민지 변호사입니다. 과거하고 비교해서 사실 요즘은 수사 절차가 굉장히 많이 민주화되고 인권도 정말 잘 보장되고 있습니다. 조사 입회를 가봐도 예전보다는 수사관분들이 훨씬 더 친절하시고 그렇기는 한데 아무래도 조금 아쉬운 경우도 있기는 하죠. <laughs>
네, 사실은 저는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수사관님들도 범인을 잡으려는 의욕이 앞서거나 당장 눈앞에 증거가 있어 보이는데 이를 확보할 방법이 없는 상황일 때 아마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무에서는 임의수사냐 강제수사냐 그 경계선에 있어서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종종 있는데요. 조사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수사기관이 뭘 달라 라고 말하면 자신 있게 안 된다 이렇게 거부하기는 어려운 게 아무래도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피해자가 임의로 제출한 물건에 대한 증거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사기관이 증거를 확보하는 방법에는 크게 법률적으로 강제수사하고 임의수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강제수사는 쉽게 말하자면 소지자, 보관자 등의 의사에 반해서 강제로 물건을 압수하는 것인데요. 형사소송법상은 영장에 의한 압수나 긴급 체포 시의 압수, 범죄 현장에서의 압수 등이 여기서 속하게 됩니다. 이런 절차는 강제적으로 증거를 확보하는 방법인 만큼 법이 정한 엄격한 요건 하에서만 가능합니다. 기간 내에 적법한 영장을 발부받지 않았다면 확보된 증거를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조차 없게 됩니다.
네, 임의 제출은 반대로 임의 수사로서 소지자 등의 의사에 반하지 않고 협조를 구해서 증거를 제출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물건의 소유자, 소지자, 그리고 보관자가 이미 제출한 물건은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습니다. 누가 흘리고 간 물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이미 제출한 물건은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다고 형사소송법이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사기관에 제출한 물건은 추후 형사재판에서 본인에게 불리한 증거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변호인 없는 상태에서 조사를 받는 피의자분들은 어떤 게 자기에게 유리한 건지 불리한 건지 되게 제대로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가 사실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조사받을 때 가지고 와라 라고 얘기를 하니 당연히 줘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경찰이나 검찰에서 달라고 해도 반드시 제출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어떤 자료의 제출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변호인과 충분한 상담을 한 후에 제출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이처럼 임의제출 형식으로 증거를 받으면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영장을 받지 않아도 되므로 상대적으로 절차가 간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의 강제수사와 다름없는 임의제출을 종종 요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형사사건이 처음이신 경우에는 경찰관이 증거 제출하라고 하면 겁을 먹고 제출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대법원에서는 임의제출이라고 하더라도 이를 다투는 경우에는 제출 당시에 자발적인 의사가 있었는지 여부를 가장 중요한 요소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거 제출 방식 중 임의제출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수사기관에서 제출을 요청한 증거 꼭 제출할 필요가 있는지 등은 법률 전문가의 판단을 받으신 다음에 정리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